으쌰 으쌰 토픽김 토픽김 한국어 토픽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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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오늘 몇 번째예요?
119번.
아홉.
번.
그렇죠. 119.
네.
와, 이제 120번 넘어가네요.
네.
네네, 120번. 우리 학습자분들이 보니까 시험 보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토픽 시험 보지 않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은 문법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네.
문법에 대해서. 자, 을 셈이다. 이거는 이제 주로 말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말할 때.
네.
말할 때 많이 쓰고요. 을 셈이다. 여기서 이거 볼게요. <clears throat> 비슷한 말이 이제 으려고. 응?
네. 네.
그러니까 비슷한 말이라는 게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말이죠. 바꿔 쓸, 을 생각이다. 을 계획이다.
네. 네.
이거는 이제 바꿔 쓰면 거의 비슷한 뜻이 돼요.
네.
자, 그래서 자, 여기부터 자, 읽어주세요. 시작.
음. 미래의 일에 대한 계획이나 결심, 의도 등의 의미를 나타낸다. 1번. 유학을 할 셈으로 영어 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나는 그를 동생처럼 생각하고 잘해 줄 셈이다.
네.
앞으로 한국에서 사업을 할 셈으로 시장 조사를 잘했다.
네.
너는 집에 안 가고 이거에서 자주 살 셈이구나. 조퇴를 맡을 셈으로 선생님 찾아갔다.
네.
조퇴? 조퇴?
조퇴.
네.
조퇴는 수업을 하다가 중간에 집에 가는 거.
어, 네.
조퇴.
네.
수업하다가 도중에 아, 배가 아파. 아, 오늘 공부 못 하겠어요 하고 집에 가는 게 조퇴예요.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팽민 씨는 학교 다닐 때 조퇴 해본 적 많아요?
음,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건 이제 할 셈으로가 이제 어떤 분은 이해가 안 되면 이거 바꿔보면 돼요.
아, 려고.
유학을 하려고 영어 학원에를 다니고 있다, 이렇게.
네.
그죠?
네.
유학을 할 생각으로 뭐 유학을 할 계획으로 이렇게 바꿔보면은 같은 뜻이죠. 어?
네, 네.
이제 이 셈으로 뭐 이런 말은 어린아이들은 이런 말을 할 줄 몰라요.
어, 네. 아,
어린아이들은 이런 말 무슨 뜻인지는 알지만 어린아이들은 이런 말을 할 줄 몰라요.
아, 네.
조금 이제 초등학교 지나야 이런 말 쓰는 것 같아요.
네,
뜻을 모르는 게 아니고 이런 방법, 이런 이 단어를 쓰지 익숙하지 않죠.
네.
그래서 나는 그를 동생처럼 생각하고 잘해줄 셈입니다. 잘해줄 생각입니다. 뭐 잘해주려고 해요. 이런 뜻이죠. 그렇죠?
네.
또 3번 앞으로 한국에서 사업을 할 셈으로 하려고 이런 뜻이죠. 할 계획이나 뭐 결심, 의도, 그렇죠?
네.
너는 집에 안 가고 이곳에서 아주 살려고 하는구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 친구가 팽민 씨 집에 와서 안 가요.
네.
너 집에 안 가? 너 여기서 살 거야? 이런 뜻이야.
<laughs> 어, 네.
너 계속 너 여기 있는 밥만 먹고 잠만 자고 뭐 하는 거야? 아주 여기서 살 셈이구나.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요. 조퇴를 맡으려고 맡을 셈으로 선생님을 찾아갔다. 이 선생님 여기 있는데 선생님 여기 있죠. 이 사람 누구예요?
네.
이 사람.
응?
이 사람.
응?
이 사람.
선생님이요?
그렇죠. 이게 저예요. 우리 학생들이에요. 우리 학생들.
응? <laughs>
이제 나는 저녁에는 수업이 많기 때문에 주로 점심 때 그 대학교에서
음, 네.
그 오전 수업이 끝나면 점심시간이 될 때가 있어요. 응?
아, 네, 네.
딱 내 수업이 점심시간하고 딱 붙어 있으면 그때 내가 이제 그 학생들한테
아,
퀴즈를 내서 맞추는 학생은 내가 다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어디 식당으로 모여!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아, 네, 네.
내가 그 학생들 모이면 항상 내가 돈을 내요. 내가 돈을 내지 학생이 돈을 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아, 네.
10년 동안 한 번도 없어.
네, 네.
내가 항상 돈을 내. 그래서 그 우리 그 유튜브 뭐 네이버 우리 학습자 만약에 진짜 만나게 된다면 내가 100% 밥을 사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밥을 삽니다.
네.
만날 기회가 이제 있다면, 뭐 팽민 씨도 우리 한 번도 만나지는 못했지만, 응? 만나면 내가 100% 사죠. 우리 학생들도 내가 100% 샀어요.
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음. 음.
자, 그러면 문장을 을 셈이다를 사용하여 시작해 보세요.
네.
네.
어, 10명쯤 거항 있다.
장소예요, 장소. 고향이니까 장소에 들어가는 조사.
네. 아, 네, 네. 10명쯤 고향에,
어? 에?
고향에, 에서,
그렇죠. 에서.
고향에서,
어,
음, 고향에서, 여기는 더 있다?
어,
더 있다?
계속. 뭐 이런 뜻이죠. 계속, 더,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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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더 있을 셈이에요.
그렇죠. 1년째 고향에서 더 있을 셈이다. 그렇죠?
네, 더 있을
더 있을 셈이다.
셈.
음,
음,
더 있을 셈이다. 네.
네, 네.
그렇죠. 더 있을 계획이다. 이런 뜻이죠.
네.
네, 네, 네. 자, 나.
그 사람 도대체 어디 있나요?
주어. 뭐 그 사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안 돼요.
그 사람은, 음, 음, 사람은 도대체, 도대체, 언제 결혼 날 셈이에요?
그렇죠. 여기가 화제의 주인공이 그 사람은, 그렇죠. 도대체 여기 사이에 들어가도, 도대체 여기 이제 사실은 도대체가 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요.
네. 어, 도대체 언제 할 셈이에요?
도대체가 언제 결혼할 셈이에요.
음,
질문을 하면 되죠. 질문.
네, 네,
도대체 언제 결혼할 셈이에요? 그 사람은.
네,
나이가 그렇게 많은데 언제 결혼할 셈이에요? 어?
네.
자, 마지막.
음. 매년 산거 어디 없다. 아, 어, 4명, 4명에,
조사가
4명, 4명,
내년, 내년에 하다 하나 조사 더 붙어야 돼요.
내년, 내년에서,
에서는 안 돼.
내년에는,
그렇죠. 내년에는 해야죠.
네, 내년에는, 네, 아, 사는 거,
언제는 내년에는.
음,
목적격 조사.
어, 사는 곳으로.
으로는 방향이에요.
목적, 아, 목적, 목적, 목적.
목적 조사.
사는, 네, 목적?
목적 조사. 목적격 조사.
어, 어, 그녀에는 사는 것, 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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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얼,
한 글자야. 많이 사용하는. 그렇죠. 사는 곳을, 그렇죠.
쓸, 네. 어, 옮겨, 아, 벌 셈이다.
그렇죠. 옮겨, 여기서 옮겨 볼 셈이다.
셈이다.
그렇죠.
네.
아직도 이 조사 찾는 게 어렵네요. 그렇죠?
아, 목적, 네, 목적, 목적, 얼.
목적 조사가 을이에요.
네,
목적.
네.
목적격 조사. 이게 사실은 문법적인데 한번 알아두면 다음에 꼭 외워요.
음.
목적격 조사예요.
네, 목적이다.
을이 목적격 조사예요.
네,
을. 목적격 조사. 옮기는 목적. 응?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뭐 잘 됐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그 좋아요 이거 부탁을 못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잠깐 한 번 더 이거 다시 한번 복습을 해야 돼요.
네.
여기서 자, 을 셈이다. 앞으로의 계획, 의도, 을 셈이다.
음,
그리고 이거 어린 아이들이 이런 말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는 게 아니고 몰라요.
아,
셈이다라는 말 아이들이 내가 뭐 유학을 할 셈으로 이게 아이들이 할 수 이런 말 할 줄 몰라요. 몰라.
아, 네.
어느 정도 중학생 이상 돼야 이런 말이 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자연스럽게. 네.
음,
어려운 말이 아니고 그 나이에 맞는 이 단어, 이 어휘들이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다른 건 비슷한 말, 으려고, 을 생각이다, 을 계획이다, 이게 다 같이 이건 바꿔도 뜻이 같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지막 읽어주세요.
네. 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 팽민 씨 말할 때 강의 내용이 이게 좀 자연스럽지 않아요. 강의 내용이 이렇게 다시.
어, 어, 강의 내용이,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근데 항상 강의 내용이 이거 좀 항상 좀 알려주고 싶었는데 미안해서. <laughs> 네.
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네, 이거는 이제 네이버, 이건 유튜브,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노래하는 것 같아요.
네.
노래. 네. 그래서 아까 우리 유튜브 학습자분들한테 약속했어요. 저를 만나시면 꼭 아는 척 해주세요. 그럼 제가 꼭 여러분들, 네, 맛있는 뭐 밥만 사는 거 아니죠. 반찬도 사죠. 네, 한국에서 밥 살게요.
<laughs> 네.
밥만 사는 게 아니라 식사.
네.
그렇죠?
음, 네.
식사.
<laughs>
제가 절대 저는 그 싼 거 먹지 않아요. 처음 만나면 좋은 거. 네네. 그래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